높이 올려 머리를 낮추고 왼발을 앞으로 가져와 숨을 마시고 가슴을 활짝 열어 하늘을 보고 마저 오른발을 가져와 숨을 내쉬면서 상체를 다리 가까이 가져다 댑니다. 마시면서 두 손을 하늘을 향해 뻗어 올려 사랑의 에너지를 보냅니다. 숨을 내쉬며 가슴에 손을 모아 왼쪽 숨을 마시면서 두 손을 하늘 높이 올려 하늘을 우러러 내쉬면서 자연스럽고 편안하게 상체를 내려 이마를 가까이 가져다 댑니다. 숨을 마시면서 왼발을 뒤로 멀리 가슴을 활짝 열고 하늘을 보고 마저 오른발을 뒤로 보내 아래를 보는 강아지 자세. 숨을 멈추고 무릎을 바닥에, 가슴을 바닥에, 턱을 바닥에 마시면서 코브라 하늘을 보고 인사를 하고 내쉬면서 아도무카스바아사나 바닥을 보고 마시면서 오른발을 앞으로 하늘을 보고 내쉬면서 왼발을 앞으로 마시면서 두 팔을 머리 위로 올려 하늘을 보고 하늘을 향해 나의 에너지를 보냅니다. 내쉬고 가슴 앞에 손을 모아 숨을 내쉬고 한 번 더 숨 마시고 숨을 길게 내쉬고 숨을 마시면서 두 손을 앞으로 뻗어 하늘을 보고 내쉬면서 편안하고 자연스럽게 머리를 숙여 인사를 하고 마시면서 오른발을 뒤로 멀리 보내 가슴을 활짝 열고 왼발을 뒤로 보내 아래를 보고 나를 낮추고 내쉬는 숨을 멈추며 무릎을 바닥에 가슴과 턱을 바닥에 마시면서 상체를 끌어올려 하늘을 보고 내쉬면서 엉덩이를 높이 올려 아래를 보고 마시면서 왼발을 앞으로 멀리 가져와 가슴을 활짝 열고 마시고 오른발을 가져와 상체를 다리 가까이 가져다 댑니다. 마시고 두 손을 하늘 높이 들어 하늘을 우러러 보고 내쉬면서 가슴을 모아 숨을 내쉬고.